자, 네안데르탈인의 우리가 유전자가 있고 뭐 다지역기원설, 뭐 아프리카 기원설, 크로마뇽인 어쩌고 저쩌고 어렵게 얘기를 하고 그거 벌써 몇만 년 전 얘기로 따지고, 현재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고 그래서 악박박 쓰고 한국인이라고 하는데 그 특징이 뭐냐, 이런 거를 한번 상당히 후대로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동이족이라고 그러는 아시아에 이렇게 보면 몽골이고 중국 쪽이었는데, 한국은 동이족은 대충 이 위서부터 해갖고 이, 이 밑쪽으로 파란 지역에 있다가 현재 이제 이 많은 지역이 중국 땅입니다. 이 위로 해갖고 이 과거에 만주 지역이고 이런 데가 이제 동이들이 쭉 살고 있고 한반도로 이렇게 내용이 있다. 이렇게 되면서 중국하고 여러 가지 면에 뭐 다른 풍습이라든가 이런 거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요것은 지구 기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예전에 홍적세 전기라고 그런다 그러면 이백오십만 년 전에서부터 약 만 년 전 한국하고 일본 정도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때는 내용 그러니까 일만 년 전 정도 저기 할 때까지도 대충 해서 한반도가 육지로 붙어 있었습니다. 일만 년 정도 후에는 빙하가 녹고 그래갖고 일본하고 한국이 이제 바다로 갈라진 거죠. 우리가 남방계하고 북방계하고 둘로 저기 하는데, 예전에 그 소비행하기가 벗어져 그런데 남방계, 즉 이 밑에서 있던 사람들이 연안으로 항해 저걸로 해갖고 걸어서 결결결결 해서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한국 측으로 이렇게 쭉 온 남방계가 대충 인도네시아 부근 순다열도에서 약 육만 년 전에 평균 기온 육십, 이십육 도니까 나체로 살던 빨가벗고 살 수 있는데, 이것이 연안 이동으로 해서 쭉 와서 만 년 전에 바다로 해서 딱 하니까 요 한반도에 이 백제 신라 있는 데서 딱 막혀버린 겁니다. 남방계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오던 사람들은 뭐느냐면 연안 이동해서 한반도에 눈이 크고 쌍꺼풀이 있습니다. 호리호리한 몸매, 팔과 다리의 길이가 길고 그랬는데 주로 이 사람들은 현재 전라도, 제주도, 황해도, 함경도 일부에서 살고 있어요. 이렇게 쭉 해서부터 오던 사람들이 이 연안으로 딱 이렇게 와갖고 있는데 주로 남쪽에서 살고 있는 거죠. 이 지금 저 백제계통이라든가 이런 데 저기를 해갖고 해서 전라도, 제주도, 황해도, 함경도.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그 정세가 변해서 뭐 이주도 시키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으면 큰 틀에서 이렇습니다. 이거를 땅콩형이라고 그래서 남방계라고 합니다. 그러는데 이에 반해서 북방계로 해갖고 고구마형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고구마형입니다. 좀 길죠. 수염이 별로 안 나옵니다. 이 북방계가 탄생을 하는데 북방계는 몽골고원, 고비상화, 티베트에서 맘모스 스텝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만 년 전에 그 여기가 워낙 맘모스가 많아서 모두들 가서 우글우글 살다가 빙하가 이만 년 전에 아주 그냥 똥바가지를 팍 씁니다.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살려고 그러니까 죽든가 살든가 그러는데 살려고 그러니까 일단 쌍꺼풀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한국인은 팔십 퍼센트가 거의 쌍꺼풀이 없고 가늘고 작은 눈인데 설원에서 이 추운 데서 먼 데를 보니까 눈이 짝재져야 됩니다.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래서 짧은 속눈썹과 적은 수염이고, 수염이 여기서도 보죠 갤갤갤 많지를 않습니다. 남방계통은 수염이 많습니다. 그 이 수염이 이러는 게 겨울에 고드름에서 뭐 사냥이나 이런 게 불편하죠. 그리고 낮고 작으면 긴 코, 칼귀, 동상 방지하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모세혈관이 발달한 두꺼운 입술, 열손실을, 응급실을, 열손실을 초래하면 얇은 입술로 변형이 되죠. 이 얘기는 전체적으로 표면적이 좁은 납작한 얼굴이 된답니다. 북방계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체모가 거의 없다. 딱딱한 것을 씻기 위해서 크고 복잡한 구조가 어금니와 큰 통, 이게 그냥 광대뼈가 푹푹 나오죠. 커다란 몸통에 비해 짧은 팔다리, 섬섬옥수는 북방계로 짧고 뭉툭하여 가느다란 손이 희소했기 때문에 섬섬옥수라는 말이 생기는데, 그거는 전라도 계통 사람들한테 섬섬옥수가 되고 위에 있는 사람 뭉툭해갖고 그게 이렇게 북방계 대표되는데 이 북방계가 이제 돼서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보면 남방계 땅콩형, 북방계 고구마형이 확연히 구별이 된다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쌍꺼풀이 어떻게 그런데, 그런데 거기에서도 또 혼잡이 되니까 중성이 또 생기죠. 이게 이거 대표적인 겁니다. 북방계, 남방계, 그리고 중앙형인데 이 북방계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 이항복은 남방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영조, 정조, 그리고 관, 관리에 보면 북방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왕이 모두 고구려, 그 다음에 고려, 조선 모두 북방계입니다. 백제도 북방계죠. 주민들이 그러지를 않는 건데 백제도 이제 위서부터 내려와 갖고 여기서 보면 북방계하고 남방계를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좀 길어요, 사람이. 남방계고. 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보면 북방계하고 남방계가 아니라 귀하게도 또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 등 외부로부터 유이민이 정치적인 망명, 표착, 투항, 피란, 정략결혼 뭐 이런 거 등등 하는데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부터 십 퍼센트는 또 외계인입니다. 이백칠십오 개 성씨 중 백삼십육 개가 귀화성이라고 천구백팔십오 년도 통계인데 가야 허왕후, 김춘성 장군, 임진왜란 때 일본적이죠. 그 다음에 화산이씨, 이용상은 천년 전에 저 베트남에서부터 온 사람입니다. 계속적으로 백제나 뭐 이런 데서 남방계가 해서 계속 버텨갖고 있으면 되는, 저 여러 이제 결혼하고 뭐 그래 애들 낳고 그러면 그 유전자가 그대로 되는데, 여기서 화산이씨하고 자 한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결혼을 해서 그 유전자가 이분의 일씩 쫘르륵 내려간다고요. 그럼 십 세대 삼백 년이라고 그러면 천분의 일의 유전자죠. 거기에다가 육백 년 되면 백만 년, 백만 분의 일이 되고, 이런 식으로 돼서 우리나라가 이제 그 따지고 본다 그러면 귀하게도 뭐 있지만 하여튼 북방계하고 남방계가 주력인데, 한 가지 보면 북방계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칠십에서부터 팔십 퍼센트입니다. 북한을 이제 포함을 해서. 그리고 남방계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된다고 생각을 하면 틀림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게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북방계하고 남방계가 머리가 다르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노벨 생리학상 수상자의 로저 스페리 박사가 이 사람의 좌뇌하고 우뇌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 성격이 다르는데, 좌뇌는 언어뇌, 그러니까 순차, 논리, 수리를 담당하는 이성뇌, 인간 에너지를 뭐 산의 급류처럼 좁고 빠른 계곡으로 인도 꼼꼼하면 전진만 생각을 하고 방향전환이 어려운 경우가 좌뇌, 언어뇌고, 그 다음에 우뇌는 감각뇌로 해서 시각, 청각의 직관적인 정보를 처리하는 감성뇌다. 이 내용이 좌뇌하고 우뇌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좌뇌는 우리로 따지면 남방계고 우뇌가 북방계가 주로 돼 있어서, 여기에서 보시면 아주 재미난 것들을 이제 저기를 할 수 있는데, 유럽도 우리 그는 우리는 북방계하고 남방계라는데 유럽도 국가에 따라서 남방계하고 북방계가 다릅니다. 예를 들자면 유럽이 좌뇌는 독일적이었는데 극좌계가 영국하고 동일하고 하는데 기계적이며 조직적이어서 기계장치를 기본으로 하는 엄격하고 관리적이며 인간적인 사회 형성은 네덜란드의 더치페이를 하죠. 뭐 이스라엘, 그리스, 스파르타 같은 데는 뭐 칠 세부터 남녀 뭐 동일하게 병행생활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 이것이 좌뇌의 문화적인 측면은 독일의 실용성, 순수음악, 기초과학들 이런 게 이제 발달이 되죠. 이것이 유럽에서도 독일 계통이 그렇고 네덜란드하고 이스라엘들 이런 데가 이렇습니다. 반면에 유럽에서도 그 우뇌 지역이 있는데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은 명예, 체면, 명분을 중시, 저, 중시하고 콩티드 파티드태요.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만약 그 뭐 말하자면 성질이 뭐 다 같지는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술성 이 많이 해서 스페인의 투우, 이탈리아의 성악, 프랑스의 미술 이런 것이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좌뇌 우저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게 저 풍서 투라든가 뭐 이런 거를 보시면 그 이해가 가실 텐데, 여기서 보면 제일 저기 하는 게 히틀러하고 무솔리니하고 얼굴이 다른데 성격이 다릅니다. 그 조영진 박사가 하는데 이탈리아의 우뇌거든요. 그 북방계통. 중하안부가 크고 상악동, 여기가 구강, 특히 인후강이 넓어 안면 발성에 마스케라 그 음악에 적합하므로 이탈리아 성악은 다른 나라의 벨칸토와 차이가 난다. 이 벨칸토가 저 그 독일인들이 저 그래서 그 작곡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 리드, 저 뭐니까 그 발달해서 슈베르트의 가곡이라고 그러죠. 이게 이탈리아에서는 안 맥힙니다. 그러니까 걔네들 습성에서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음악적인 성향도 그러고, 뭐 서양으로 봐서 기계가 고, 의술도 고장이 나면 부속품만 교체하면 된다. 이게 이제 하비 같은 얘기에서 근저로 돼 있는 이유가 바로 두뇌에 관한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동양에서는 동의보감이 허준에서 적었는데 자연을 고-, 존경하고 공간 개념이 우수하고, 이게 공간 개념, 좌뇌 적삭으로 주변국을 침략 어쩌고 저쩌고, 일본 애들하고 이 저 한국하고 거의, 왜냐하면 일본은 좌뇌 위주입니다. 그런데 같은 저 중에서도 한국은 북방계가 많다는 거죠. 아주 단적으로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문에는 시선이 좌측으로 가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스페인, 불란서, 한국인의 아나운서는 좌측으로 봅니다. 근데 일본은 우측을 보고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딱 보는데, 그래서 이게 좌뇌하고 우뇌가 다른 저기를 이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이게 얼, 그 일본 사람들이 한국하고 다른 게 같은 디엔에이가 있다고 그래도 좌뇌 우뇌, 우리나라에도 남쪽이 좌뇌가 많다고 그래, 저, 그런데 얼굴 사진을 섞어서 놓고 국적 가리기 실험을 하면 한국 사람은 팔십 퍼센트를 맞히는데 일본은 육십 퍼센트밖에 못 맞춘답니다. 그래서 한국은 시지각적인 정보 처리 능력이 우수하다는 거죠. 이게 머리에서부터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국의 특성이 뭐냐면 두뇌 회전이 빠르고 직관력이 높으면 북방계로, 냄비 근성이다. 콩티드 파티드 턴다는 거, 그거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리고 개념과 추상력 풍부한 사람이 다소 적다. 이거 남방계가 이렇게 하는데 쿠데타 일으킨 사람은 전부 다 북방계입니다. 이성계 완전 북방계입니다. 전두환, 박정희 모두 북방계입니다. 역성혁명의 새로운 시대를 세우고는 삼국시대 고구려, 신라, 백제, 고려, 조선 모두 북방계입니다. 일본은 천황제를 위주로 하고 있는데 쿠데타가 없어요. 아니 대통령이 아주 전형적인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김대중 대통령하고 김영삼 대통령인데 북방계고, 그 다음에 김대중은 남방계랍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른 걸 잘 따져보시고 보시면 이해가 갈 겁니다. 아주 재미있는 게 우리의 세 분의 그 대형 이 저 재벌들인데, 정주영은 북방계입니다. 이분은 못 먹어도 고고 북방계는 남이 뭐 저거는데 모든 회사를 자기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김우중은 이게 남방계입니다. 전형적인 남방계 저기를 해갖고 남이 그 회사들을 자기들가 만들질 않고 거의 다가 인수했습니다. 이게 또 꼬부락꼬부락하고 저쪽을 해서 이병철하고는 좀 변, 저 둘이 볶아진 형태입니다. 그래서 정주영, 김우중, 이, 이건희 이런 등은 회사의 운영 방법이 좀 다릅니다. 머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뇌는 시각적인 정보, 시각적인 사업 화끈하고 정주영이. 그 다음에 숫자, 문서, 장부, 좌뇌에서 무역 위주 김우중. 그리고 좌뇌 우회 정보연합의 치밀한 손재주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지금 삼성의 반도체 같은 거 그런 내용이다. 이런 그렇게 설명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음악이 아주 흥미있어요. 그 조영준 박사의 음악 방면에 두각이 다른데 음의 고저 강약을 처리하는 멜로디 센터가 우측 측두엽에 있다. 그러니까 이 멜로디 센터가 북방계에 상당히 많이 발달해 있다는 거예요. 삼박자 음에 민감하다. 우리나라는 삼박자인데 중국은 사박자고 일본은 이박자인데 못 맞춰요. 그게 희한하다고 봐줄 텐데 원래가 그런 겁니다. 한국인이 이 딴따라 삼박자가 이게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독특한 한국의 박자. 작곡가나 지휘자는 좌뇌반구의 청각력이 발달해갖고 남방계 성악가 뭐 이런 쪽이죠. 그럼. 그러니까 그런 쪽에 그 우리 남방계는 이 작곡가나 지휘자가 하는데 기악 연주자들 이런 거 저기 하는 데는 대부분이 북방계입니다. 남도민요고 서도민요가 다른데 여기서 보면 남도면 목 놓아 부르고 남도창 판소리가 발달하고 이런 쪽에 호남 지방에 이런 거는 중앙과 하안이 큰 얼굴, 얼굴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에 춘향가 뭐, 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서도민요가 북방계들이 평안도 경기도 등 코리가 높아 비강이 넓은 사람이 많아서 비음, 콧소리 이런 것 때문에 서도무녀가 북방계가 됐다. 그 보시면 악기도 그렇습니다. 악기도 보면 남방계가 그러니까 손가락을 쓰는 가야금은 전라도 쪽에서 많이 쓰고 북방계의 고구려들은 어깨 근육을 꽉꽉 뜯거든요. 그래서 거문고를 북방계에서 주로 한다. 물론 옛날 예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내용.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제가 모르. 그 다음에 스포츠가 또 안 되겠습니까? 골프를 스포츠에서도 북방계 남방계의 영향이 아주 두드러지는데 골프가 긴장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두둑한 배짱, 집중력을 발휘하고. 그래서 예, 골프의 뭐 우승자들이 거의 다 북방계입니다. 마지막 한 번 칠 때는 매우 적었는데, 그래서 강수연, 박세리 뭐 저는데, 물론 이게 맞지는 않습니다. 최경주 봐요. 이쪽에 남방계입니다. 눈을 보시면 알아요. 그 최경주 남방계, 양영훈은 제주도입니다. 능력이 있으면 우승을 할 수 있으면 있을 수 있다는 거지만, 근데 더욱 놀라운 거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나라가 스포츠계에서 양궁이 팔 연속 우승을 했는데 낭자들이 모두 북방계입니다. 단 한 사람 없습니다. 팔 연패 하는 동안에 모두 북방계입니다. 전부 다 눈 짝 째지고, 보세요, 이게 눈들이. 근데 그 이유가 있답니다. 보면 양궁에서는 이규태 저 박사가 얘기를 했는데, 한국의 요선의 그, 그 손목 근육의 발달도가 백 일이 저거 해서 남자보다 더 세답니다. 이 북방계 쪽이. 그래서 쫙 째려본다. 완전히 째려본다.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야구에서도 이게 없어질 리가 없습니다. 야구에서 북방계 남방계 여기는 다 손목 힘들고 해서 이승엽, 뭐 저 양준혁, 뭐 마해영, 뭐 장효조, 뭐 이 저 젓가락을 거꾸로 잡아도 삼 할대씩 친다는 사람들이거든. 모두 북방계입니다. 박찬호 남방계예요. 그, 그 이유가 투수는 손가락에 미묘한 제어력으로 볼 컨트롤이 필요한데, 요것이 손가락이 길고 뇌에서 손을 지배하는 기능이 잘 분화되면 좋다는 거죠. 박찬호가 이러는데, 근데 이 말도 맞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선동열은 뭐 우리나라 국보급 투수인데 북방계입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맞는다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해서, 그래서 타자들이 그래서 이 보시면 지금 프로야구에서 보는 거 타자들 잘 치는 선수들은 거의 다 북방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남방계가 손재주로 저기 하는데, 우리가 저 음식의 차이는 북방계는 그러니까 이 경상도 가면 먹을 게 없다고 그러는 것이 음식을 섞어 먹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식단이 간단해요. 그런데 이 전라도에 가면 농경이 기본이라서 손맛에서 그냥 비빔밥이고 뭐 이거 보세요, 이거. 그래서 김치가 이게 사실은 김치는 이게 전라도에서 배추김치가 들어오니까 거기에서 버무려 갖고 그냥 갈무리를 해서 이게 전라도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 특별한 걸 가졌다고 그러는데 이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우리가 남방계는 남방계대로 북방계는 북방계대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여기서 보는데 우리 한국 사람이 좀 요상한적인데, 한국 사람을 보면 이 술을 마시고 저걸 때 우리는 술을 마시면 많이 마시면 오바이트를 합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은 overheat가 없어요. 술 아무리 마셔도 overheat를 안 합니다. 근데 많이 마시면 어떻게 하느냐? 잘 얘기하다가 많이 마시면 꾹 꼬부라집니다. 순식간에 꼬부라져요. 술 많이 마셔. 우리처럼 말 많아지고 뭐 이런 거 없어요, 걔네들이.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술을 갖다가 해소하는 아세트알데히드, 그래갖고 에이엘디에이치 투 이게 우리 쪽에는 없습니다. 그래갖고 얼굴 시뻘개지고 그러죠. 여기 보시라고요. 아메리카 원주민, 유럽 백인, 터키인, 아프리카 흑인. 이 사람들은 그게 그, 저, 있기 때문에 술이 안 취해요. 그 볼 때문에 외국에서 보면 갈치 자르겠죠. 그러면 외국인들이 그대로 체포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술 마시고 꽉꽉 가서 뭐 길에다도 쫙 오줌 뭐 싸고 그러고 해도 이게 술 취한 거지 알코올이 아닙니다. 뭐 그런 것도 이때는 이제 그런 것이 북방계 나무에 이런 게 이유가 되는 겁니다. 우리 쪽이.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아니 우리 뭐 일반적으로 이러면 제일 좋답니다. 소수의 우뇌층, 다수의 좌뇌층인 피라미드 사회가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건데 우리는 그게 거꾸로죠. 우리는 소수의 좌뇌 그리고 다수의 우뇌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콩튀듯 팔튀듯 해갖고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 그래갖고 좌뇌 성향과 우뇌 성향이 보완적인 균형을 맞추지 못했다고 그러는데, 이러지만 또 학자들이 이럴 때 또 뭐 나름대로 대안을 내요. 뇌가 변할 수 있답니다. 원래 태어날 때 뇌가 <laughs> 변하겠어요. 그게 있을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자면 초등학생을 계속 좌뇌적인 사고로 삼 개월, 중고생은 육 개월, 오, 하면 대충 정도가 할 수가 있답니다. 변하기에는. 근데 오십 살 넘은 사람들은 안 된답니다. 이미 굳어서 그거 웃기는 소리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하면 뭐냐면 좌뇌 우뇌를 함께 쓸 수 있다 그러는데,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하면 좌뇌식이 된답니다. 커피가 따뜻하다고 그러는데, 따뜻하다는 게 색깔, 무게, 온도 등 오감적인 정보에 촉각적인 정보를 강조하는데, 커피를 아 뜨거운데 그건 한 육십 도 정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와 같은 거를 함께 생각을 연상을 시키게 한다는 거죠.
뜨거운 건 뜨거운 건 아는데, 야, 그건 칠십 도 돼. 그러니까 팔팔 끓였으니까 한 구십 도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해가면서 하면 좋고, 그리고 가장 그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오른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왼손으로 이를 모사한다. 그러면 좌뇌 우뇌를 한꺼번에 쓸 수 있답니다. 애들 가리킬 때는 골고루 하는 게 상당히 좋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오십 넘은 사람들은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안 된답니다. 그거. 그러니까 그거는 뭐 다 알으셔서 할 일이고, 우리가 그 저 한국에서 태어나고 한국 사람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 특성이 있는 거를 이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우리의 민족이고 뭐 이렇게 해갖고 북방계 남방계하고 아주 특이한 데서 살아갖고 지금까지 내려오는 거니까 특성이 있는데, 한국인의 골격은 외국인과 달라요. 다리가 길어 바지가 잘 찢어지는데, 제가 그 불란서에서 애들을 저기를 하는데 그 애들이 조금 이제 꼬마 초등학교 다니고 있는데 뭐 한국에서 바지를 저거는 항상 찢어져요. 얼마 안 돼서 찢어져요. 아, 그래갖고 뭐 이게 뭐 저 옷이 말이야 싸서 그런가. 그래서 이제 그 슈퍼마켓에 가서 좀 비싼 거를 사죠. 그 비싼 거를 사줘도 똑같이 찢어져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한국에서 그 붙여 뭐 오라 그래갖고 이제 입으라고 그러는데, 그 이유가 간단해요. 이 애들의 이게 달라갖고 사이즈가 이게 달라서 그걸 그래서 그래서 그 외국 애들 길거든요. 그게 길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우리 그 체형하고. 키가 커지고 뭐 이러는 이유도 있지만 책상이 낮아 허리가 아프다 뭐 이런 거 스포츠 유틸리티가 너무 높다 뭐 사이즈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 국가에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가장 큰 프로젝트가 뭐냐면 사이즈 코리아입니다. 사람들의 인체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갖고 이 골격 자료를 갖다가 뭐 제공을 한다 그러는데, 이게 그 대단할 수 있는 것이 의료 분야, 보호장구, 의료기기, 인공장기, 자동차, 게임산업, 수출에 이거에 직결이 되는 거죠. 이 애들이 이거 자판오고 그러는 것도 이게 몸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상당히 그 큰 적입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마지막으로 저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게 한국 사람 얼굴은 타고나지만 인상은 바꿀 수 있다네요. 주선희 교수는 뭐 그 얼굴을 갖다가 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뭐 얼굴 뭐 생긴 건 몇 초 있는 건 뭐 한 거를 어떡합니까? 그러는데 눈과 눈썹을 뭐 입꼬리가 모두 탄력 있게 올라가는 얼굴 많이 웃어 위로 쳐 붙은 뭐 둥그렇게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되도록이면 평소 거울을 보고 입을 벌려 웃는 연습을 좀 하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인상이 거지 같은 인상도 <laughs> 상당히 많이 바뀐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우리 북방계 남방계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고 현재 그걸 기본으로 해서 동이족 한반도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장 것을 장점대로는 장점대로 활 저 주고 단점은 단점대로 이렇게 교정하는 이런 것을 우리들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얼굴은 타고나지만 인상은 바뀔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이 헌데는 이걸 꼭 이해를 해줘서 뭐 얼굴의 칠십 퍼센트를 후천적인 환경이나 노력으로 만들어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자기 능력인데 우리의 얼굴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뼈대야 못 고치죠. 뭐 그러지만 저 분위기들로 해서 이렇게 하면 좋다는 거죠. 외국 녀석들이 한국의 미인들이 좀 많아요. 어이, 그러는데 얘네들이 딱 볼 때 글쎄 한국인은 전형적으로 보는 겁니다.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볼 때에 한국을 전형적으로 이렇게 본 겁니다. 뭐 골격이 어디가 없어집니까? 눈 작게진 거 뭐 어디 갑니까? <laughs> 그렇지만 그 마찬가지로 이 사람의 우리가 그 필요한 거에 맞춰서 변형이 될 수 있다. 이거는 아주 좋은 얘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